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8월 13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좀 마감했죠. 다우는 0.36%를 하락했고요. 나스닥 0.2%를 올라서 끝납니다. 미국 시장은 오늘부터 중요한 지표가 3개가 연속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 지표 때문에 눈치 보기 장세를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부터 나온 지표들은 전부 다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인데요. 13일 날은 오늘이죠. 오늘 밤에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비되어 있고요. 내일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모레 소매 판매입니다. 그래서 요 세 지표 굉장히 매달 나오는데요. 매달 그 흐름이 되게 중요하죠. 특히 9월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려면 이 지표들이 둔화가 돼 있는 게 좋죠. 이 둔화가 안 되고 만약 이게 올라가면 좀 부담스럽죠. 그렇죠? 올라가면 부담스럽죠. 그래서 요 지표들이 어디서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요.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1% 정도 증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0.1%. 그래서 2.7% 정도 예상하고 있고 약간 둔화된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내일 소비자 물가지수는 0.2% 정도 올라서 증가해서 3.2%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15일은 소매 판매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표가 둔화되느냐 안 되느냐 뭐 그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표 따른 변동성이 예상될 수 있는 시장의 모습이 있다. 이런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뉴욕 연방은행에서 3년 기대 인플레이션을 2013년 이후로 조사를 했는데요. 이번에 발표가 났습니다. 6월 달에 2.9%였는데 7월 달에 2.3%로 뚝 떨어졌습니다. 2013년부터 조사를 시작했다고 했는데 그때 이후로 최저로라고 하죠. 그래서 국채금리가 이 이후로 영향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도 주가가 못 갔습니다. 못 간 이유, 이게 혼조세가 온 이유는 이란이 이스라엘 보복 공격이 임박했다라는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그로 인해서 서부텍사스 중유가 4.2% 올랐고 그게 서부텍사스 80달러 이상 오르게 됐죠. 그 영향이 시장을 좀 흔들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는 항상 뭐 있었던 부분이고요. 뭐 전면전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뭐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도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중동 사건은 미국과 상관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문제가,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미국에서 문제가 되거나 미국과 다른 나라가 붙지 않고는 이게 시장에 이렇게 큰 충격으로 온 경우가 과거 사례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유가가 오르는 건 부담이 되죠. 유가 오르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엔비디아는 오늘 4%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가 시장을 좀 방어해 주는데요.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블랙웰 칩이 그 생산해서 나오는 게 지연되는 거는 뭐 시장에 영향이 없다, 뭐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지나치게 시장이 하락했기 때문에 반도체 경기가 회복된다면 가장 크게 반등할 종목으로 엔비디아를 선택한 거죠. 엔비디아 선택해서 그게 이제 주가를 올렸는데요. 엔비디아는 28일 날 실적 발표했습니다. 28일 날. 그래서 28일 날 실적 발표가 되게 중요한데요. 저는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3분기 연속으로 원래 실적은 좋다 그랬죠. 한번 실적이 크게 좋으면 3분기 연속으로 좋고, 그게 뭐 그 이상 가는 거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실적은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쪽에 저는 포인트를 맞춰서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를 좀 보시면 엔비디아 4% 올랐죠. 그래서 5일선 위로 쑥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스트레이트 3일 빠졌던 걸 다 회복했네요. 엔비디아도요. 지난주 목요일날, 월요일날, 금요일날은 회복을 못했는데 오늘 월요일까지, 오늘 끝난 새벽 월요일은 회복을 했네요. 그래서 좀 더 가파르게 올라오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 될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우와 나스닥을 좀 차트를 보시면 다우는 일단 5일선 위에서 싸움을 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5일선 값이 계속 우상향으로 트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주가가 더 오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지켜볼 수 있겠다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장중에는 거의 0.9%까지 올랐다가요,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이제 플러스로 돌아서서 끝났거든요. 역시 5일선이 계속 우상향으로 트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뭐 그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유가 서부텍사스 중에 80% 넘었다고 했잖아요. 장대 한번에 80% 넘었는데 중요한 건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놓은 요 폭을 넘어가면 안 좋습니다. 이게 넘어가면 인플레이션이 커지거든요. 선을 예전에 인플레이션이 올랐던 자리 안 올랐던 자리 계산을 해가지고 선을 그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 자리에 보면 요 자리가 넘어가면 인플레이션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로 서부텍사스 중질료는 안 올라가는 게 좋죠. 서부텍사스 중질료는 안 올라가는 게 좋겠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환율은 지금 어저께 1372원까지 올라왔어요. 환율이 1372원까지 올라왔는데 역외화는 조금 밀렸습니다. 3원 정도 밀렸습니다. 근데 요즘 환율과 주가가 같이 움직여가지고 어느 게 답인지 솔직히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주가가 올라오면 환율이 내려가는 게 맞죠. 금리 인하가 뭐 9월이라니까 이제 한 달 보름 정도 안에 결정이 나겠죠. 한 달 정도면 이제 결정이 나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아마 거의 기정사실로 시장을 받아들이고 있어서 환율은 조금 흔들리지 않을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 환율은 조금 다르네요. 우리나라 환율 굉장히 잘 버티고 있고, 엔화가 161에서 140대 초반까지 밀릴 동안 우리나라는 그냥 제자리로 그럼 했다는 거, 이것도 좀 특이하긴 한데요. 어쨌든 환율의 어떤 방향성 계속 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얼마 전에 엔화 얘기를 한번 했을 거예요. 엔화가 지금 내려왔는데요. 보시면 엔달러가 지금 이제 5일선 위로 올라왔지만 큰 변화 없잖아요. 147엔. 지난번에 140엔, 141엔까지 갔었는데, 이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골드만삭스가 그러니까 헤지펀드가 지난주죠. 지난주 폭락이 있었던 자리에 일본 주식을 집중 매도했다고 합니다. 엔화 영향이라고 봐야 되겠죠. JP모건에서 뭐라 그러냐, 엔캐리 트레이드가 65% 75% 청산됐기 때문에 이제 별로 없다, 뭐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죠. 시장에서 5천억에서 5천억 달러에서 1조 달러까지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JP모건은 60, 70으로 청산을 했다 그러는데요. 어쨌든 이 헤지펀드가 일본 주식 이 집중 매도한 이 상황이 5년 만에 가장 큰 폭의 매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헤지펀드가 매도했다는 것은 수급적으로도 좀 나쁘지 않은 상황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어떤 부분이 해석이 일단 마무리되는, 그렇죠? 문제가 마무리됐을 것 같은 그런 어떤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엔화가 반전에 성공하는지, 엔화가 너무 내려가도 일본 부담되죠. 왜냐면 수출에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저께 이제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폭락장인데 증권사들은 오히려 뭐 매도하라 그러고 지금 시장이 뭐랄까요? 폭락장이 과도하다 뭐 이렇게 얘기해 놓고 자기들은 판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그 뉴스가 나왔어요. 그 증권사가 시장이 너무 과도하게 하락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해놓고 자기들은 매도를 했는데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만 8월 1일부터 8월 12일까지 정확하게 2조 넘게 팔았어요. 2조 넘게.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증권사 리포트가 100% 다 맞지 않는다, 뭐 그런 해석도 할 수 있는 거죠. 삼성전자가 지금 사실 힘을 못 발휘하고 있어요. 삼성전자 힘을 못 발휘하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여기 이게 삼성전자 차트인데 여기까지 못 가는 거거든요. 지금 코스피도 여기까지 못 갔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 반등을 좀 하는지 봐야 되겠죠. 엔비디아가 일단 4% 올랐으니까요. 엔비디아 영향을 받아서 오를지. 사실 엔비디아 오르면 하이닉스가 올라가지만 삼성전자도 HBM 뭐 납품이 확정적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움직임을 확인해야 되는 순간이 왔다. 기관들이 매도했기 때문에 기관들이 다시 걷어들이는지가 중요하죠. 근데 이제 어저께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 수급적인 부분인데요.
어제 수급적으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소폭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NK 트레이드 자금이라면 오늘도 매수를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만약 오늘마저도 매수한다면 일단 외국인들의 매도는 완전히 멈춘 거고 매수로 전향하는 과정, 뭐 이렇게 해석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